우리를 비추네. 차가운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아. 무거운 짐도 함께 나누며 진실을 향한 그 외침은.
지금 이번 설 연휴에도 일정이 꽤 많으십니까? 괜찮으시겠습니까?
아유, 뭐 설 연휴도 제대로 못 쉬는 국민들도 많은데. 그러나 저러나 우리 이 실장님은 고향 가셔야지.
저 뭐 상황 봐서
네네네.
아유, 죄송하기는 아빠 엄마 따라서 왔어?
엄마 따, 아빠 따라오니까.
그래, 음.
나왔어요. 전체로 다 나왔어요. 자, 다시 한번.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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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네네. 동영상까지 다 찍었어요.
예.
네네. 아, 지금 제가 안국역에 일 끝나고 잠깐 나왔는데, 날씨도 추운데 지금 차벽이 헌재 앞에는 완전히 다 쳐가지고 일 인 시위도 못하게 해서 이쪽 밖으로, 밖으로 나와서 전부 다 그 산발적으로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저도 이재명이 얼굴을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laughs> 밟, 밟겠습니다.
앞으로는 사람들과 뒤에서 보는 사람들.
전, 전부 지금 산발적으로 일 인 시위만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전에는 변호인단에서 여기 그 헌재를 중심으로 해서 한 바퀴씩 돌았다고 하는데 거의 뭐 진입을 못하게 다 막아놨어요. 내일 광화문에는 많이 올 거예요. 아,
멀리 눌러달래?
저쪽에 분위기만 조금 좀 피하고 지금 저쪽 건너, 지금 건너에서 조금 있고 이렇게 산발적으로 산발적으로 이분 옷도 옷도 팔 이렇게 다, 다 지금 이렇게 막아놨어요. 전부 다 막아놔가지고 지금 이, 이 양쪽으로 지금 경찰차가 끝이 없이 지금 양쪽으로 완전히 울타리처럼 가 있어요. 이러니 뭐 어떻게 꼼짝을 못하고 이중 바리케이트 다 쳐놓고 그리고 경찰차로 이렇게 다 막아놨어요. 이렇게 다 끝에, 끝에까지 뭐 어디 움직일 수가 없어. 어, 이제 움직일 수가 없어. 이렇게 다 해놓고. 네. 거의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내일은 광화문에 좀 사람들이 많이 올 것 같은데 하여튼 어, 한 분이 계속해서 일 인 시위 하고 계세요.
태극기를 흔들고 하나 되어 노래를 부르며 우리가 이 어두운 세력들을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힘임을 저들에게 보여야 될 것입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몸조심하라. 저기 보니까 이재명을 조심하라.
자신은 방탄복을 입고 다니면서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몸조심하라, 정말로 더럽고 추한 발언을 하는 이재명을 보십시오.
이재명을 조심하라. 이게
칼에 찔리지 않으려고 최근에는 방검복을 입고 다녔습니다. 있지도 않은 러시아 권총 암살서를 들고 나오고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면서 결국 만들어낸 것이 무죄 판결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보고 있으면서 정말로 마음속에서 울분이 솟아나지 않는다면 이건 대한민국의 국민이 아닙니다. 정말로 우리가 깨어나서 이 같은 자를 정말로 척결하고 구속하고 대한민국의 법과 정의가 다시금 살아날 수 있도록 외쳐야 되는 것이 우리 국민의 의무입니다.
이재명 구속! 이재명 지구를 떠나라! 법과 사법! 이재명 구속!
여러분들 모여주십시오. 내일은 광화문으로, 여의도로 모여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결코 죽어있지 않음을 저들에게 보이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오시면 우리 대통령 힘을 얻고 이 나라가 힘을 얻습니다. 여러분, 제가 무엇입니까? 일개 시민입니다. 저는 정당도 가입 안 돼 있고 오직 지금과 같은 사실을 대통령 계엄 이후 알게 되고 정말로 가슴이 아파 그날로부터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수많은 애국 시민들이 그러합니다. 눈이 내리고 영하 십구 도, 이십 도가 되는 그 한밭길에서 우리는 한남동에서 대통령 구속을 막기 위해서 투쟁했습니다. 대통령이 삼천 명의 무고한, 정말 무도한 경찰에 잡혀갈 때 눈물로서 애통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맞아.
맞습니다.
이 나라를 그렇게 만든 것이 이재명이요, 민주당이요, 내란 세력이요, 반국가 세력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께서 오십이 일 동안의 구치소 생활을 마치고 친애하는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이라면서 인사하는 모습을 보지 않았습니까? 이재명은 국민이 삼십 명, 사십 명이 죽어났는데 어제 산불 지역에 가서 어깨 딱 벌리고 국민에게 십팔 놈이라는 개 도둑 같은 새끼입니다.
어,
개 도둑 같은 이재명을 구속하라!
미안합니다. 욕해서 미안합니다. 그런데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은 지구를 떠나라!
여러분, 이런 자가 대통령이 되면 되겠습니까? 이런 자가 있는 민주당을 추종하는 세력들은 과연 대한민국의 국민입니까?
이재명 구속! 이재명 법과 사법! 지구를 떠나라! 너만 없으면
여러분,
아니죠.
된다!
경계하십시오. 그 자들이 이 대한민국을 말아먹는 자들입니다.
이재명 구속!
우리는 그들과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이북으로 보내. 이북으로 보내. 북한으로 보내버려.
내란당, 민주당과 투쟁할 것이고 정말로 이 대한민국을 팔아먹는 더럽고 추한 자들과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이재명을 북한으로! 이재명을 중국으로! 이재명을 구속!
내란 시계, 반국가 세력의 시계인 이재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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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의 인명을 위해서 국민의 죽어가는 국민들을 담보해서 저런 국무위원을 탄핵하려고 했더니 민주당을 해체하라!
정부와 김재명을 중국을 떠나라! 김재명 북한으로, 김재명을 중국으로
민주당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어찌 이런 민주당이, 개같은 민주당이 있습니까? 우리는 이 민주당을 반드시 해체시킬 것입니다.
맞습니다.
국회를 해산하게 할 것입니다.
벌써?
민주당 해산!
벌써?
새롭게 자유 대한민국을 건설하기 위한 애국, 청렴 결백한 정치인들로 나라를 재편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김재명 구속!
내일 여의도로 광화문으로 모여서 여러분들의 힘을 보여주시고 여러분들의 의사를 저들에게 공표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쉬셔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제 저쪽으로 가야지.
아우. 네.